한국인 의식 가치관 조사라는 걸 했다고 해요. 12월 23일에. 2013년부터 3년마다 한다고 하는데 우리 국민 6,180명을 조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 아주 특이한 게 하나 있었는데 제가 아침에 자료를 보다 보니까 희망하는 미래의 우리나라 상이 어떤 거냐 이런 걸 물어봤다고 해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경제적으로 부유한 나라, 이게 언제나 1등이었다고 합니다. 그 외에 뭐 정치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이런저런 나라가 좋겠다 이런 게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번에 정치적으로 민주주의가 성숙한 나라를 가장 많이 지적했다고 하네요. 언제나 이게 과거에는 2등 또는 3등을 했다고 합니다. 1등은 경제적으로 부유한 나라, 2등은 되게 정치적으로 민주주의가 성숙한 나라 이런 거였다고 하는데 이번에 최초로 정치적으로 민주주의가 성숙한 나라를 1등으로 꼽았다고 해요. 우리 국민들께서요. 저는 이게 정말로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전 세계적인 상황을 봐도 이 민주주의가 발전한 나라가 경제적으로 성장하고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게 분명합니다. 최근에 과거에 우리가 이제 내전이나 뭐 또는 뭐 폭동, 독재 이런 걸로 문제되는 나라들은 되게 경제적으로 전혀 잘 살지 못했는데 그 정치 체제가 안정이 되고 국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참여도가 좀 높고 민주주의가 좀 성장 발전한 나라들이 경제적으로 급성장하는 것들을 실제로 볼 수가 있었어요. 아프리카에도 어떤 나라들이 그런 나라가 있던데요. 이게 가지는 의미는 정말로 앞으로 우리나라가 어디로 가야 되는가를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민주주의가 잘 작동하면 이제 국민들이 국가의 주인으로 존중받고 정치체제가 국민을 위해서 작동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결국 공정해야 되고 투명해야 되고 객관적이어야 되는데 그게 자원의 배분을 효율적으로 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업들도 과거처럼 이렇게 권위주의적인 막 지위 복종하고 이런 상명하복 문화인 기업들은 이제 더 성장하지 못한다고 해요. 기업들도 보면 수평적이고 이제 생태 중심이고 또 직원들의 이렇게 자유로운 토론도 보장되고 뭐 그런 회사들이 훨씬 더 흥하지 않습니까? 아마 우리 밖에서 오신 국무위원 분들은 그 점을 더 절실하게 하실 것 같은데 자원의 효율적 배분, 투명하고 공정한 절차, 이런 게 사회 체제든 기업이든 다 흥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국정을 하는 데 있어서도 민주주의의 가치를 좀 더 깊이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작년 12월 3일을 기점으로 우리 사회가 이제 과거냐 미래냐가 결정났다고 보여지는데, 이제는 미래를 향해서 우리가 희망을 가지고 좀 뚜벅뚜벅 나아갈 수 있는 상황이 되었다. 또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